11번 문제입니다. 여기서도 랜덤을 사용을 하는데요. 10개의 숫자를 랜덤으로 만들어서 배열에 저장하고 크기 순서대로 출력하세요. 자, 크기 순서대로 출력한다. 그게 이제 정렬하는 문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자, 앞에서 한 거 잠깐 복습하면 C나 C++에서는 이렇게 랜덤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C샵에서는 랜덤 객체를 만들고 next 멤버 함수를 사용해서 랜덤 값을 만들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해서 랜덤을 쓰면 되고, 정렬하는 문제 우리가 C++ 공부할 때 했었던 거랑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정렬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아주 유명한 알고리즘이 한 10개 정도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면 되는데요. 교과서 64장에 버블 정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버블 정렬, 물방울 정렬이라는 뜻인데요. 얘는 인접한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큰 값을 뒤로 보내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만약에 5개의 요소가 있는 그러한 정렬, 배열이 있다면 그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어떻게 정렬이 되는지. For int i는 4에서부터 0보다 큰 동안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우리 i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는 건 잘 사용을 안 해봤는데, 자, i 값이 4부터 0보다 큰 동안 i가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얘는 4번 반복하겠죠. 4번 반복하면서 이 루프를 아래에 있는 루프를 실행을 하는데, 어떻게 실행하느냐? J는 0부터 i보다 작은 동안이에요. 처음에 i가 4니까 j가 3까지 가겠죠. 그러니까 0, 1, 2, 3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뭐를 비교하느냐? J가 0일 때 0과 1을 비교해요. 그러니까 0과 그 하나 더 많은 0과 1을 비교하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비교해서 더 큰 거를 뒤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2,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3과 5를 비교해서 또 하고, 그 다음에 5와 1을 비교하니까 또 1, 5도 뒤로 가겠죠. 그 다음에 5와 7을 비교하고. 그래서 첫 번째 루프가 하나 끝나면, 이 루프가 하나 끝나면 제일 큰 값이 맨 뒤에 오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을 하면 큰 값들이 계속 뒤로 밀려나서 최종적으로 정렬이 된 결과를 알 수 있어요.
이름이 이제 버블 정렬이라고 한 게 뭐냐면 이렇게 큰 값들이 이렇게 쭈루룩 해서 뒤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뒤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모습이 마치 물속에서 물방울이 위로 하나씩 올라가는 것 같다. 그래서 버블 정렬이라는 재밌는 이름이 붙은 그런 알고리즘이에요. 요 두 개의 값을 비교해서 앞에 있는 값이 뒤에 있는 값보다 크면 얘를 뒤로 바꿔야 되죠. 두 개를 바꿔야 되죠. 요 부분이 두 개를 바꾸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요 부분은 우리 C++로 짠 코딩에서도 똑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 정렬하는 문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정렬할 수 있는 코드는 하나 정도 외우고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코딩해서 프로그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만들죠. 11번 문제. 그래서 B11 Sorting. 자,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배열을 만들어야지 돼요. 문제는 10개라고 했으니까 10개짜리 배열을 하나 만듭니다. int 배열 a라고 이름을 쓸게요. A는 new int 열 이렇게 쓴다 그랬죠? 배열을 하나 만들고 랜덤 값을 쓰려면 또 랜덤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랜덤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for 0부터 10까지 r.next인데 얘도 100가지의 숫자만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10개의 배열을 저장을 했고요. 10개의 배열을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For each 써가지고 for each var v라고 할까요? value v in a 그 다음에 console.write 자, 0 tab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제로 번째 오는 요소는 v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cw 해주면 10개를 옆으로 나란히 출력하고 그 다음에 new line을 해주겠죠. 자, 요렇게 요게 이제 출력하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배열을 정렬하는 과정이 요 과정이에요. 배열 정렬이 요 과정입니다. 요 과정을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자, for int i는 9부터, 여기서는 이제 9가 되는 거예요. 9부터 i가 0보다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그 다음에 for int j는 0부터 j가 i보다 작은 동안 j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if a j보다 aj가 aj 플러스 1보다 크면 바꿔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바꿔줘야 돼. 그래서 매개 변수 t는 aj, aj는 aj 플러스 1, aj 플러스 1은 t 이렇게 하면 바꿔지죠. 이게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얘를 다시 한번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진짜 정렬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출력을 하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데, 이 정렬이 틀렸습니다. 결과가. 그렇죠? 정렬이 안 됐죠. 뭐가 틀렸는지 한번 살펴보죠. 아, 여기가 틀렸네요. 그렇죠? A 플러스 1이었는데 A equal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정렬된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정렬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게 backslash t 하면은 탭이니까 8칸씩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직 공부하지는 않았지만 요거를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5 이렇게 써주면 이 0번째 값을, 요게 이제 0, 1, 2, 3 이렇게 나오니까 요 0번째 첫 번째 값을 5칸으로 찍는다 이런 뜻입니다. 5칸으로.
5칸으로 출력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탭을 쓰면 8칸씩 이렇게 움직이는데 얘는 5칸씩 출력을 하니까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5칸씩 딱딱 나오죠. 요 위에 것도 그렇게 바꿔줄게요. 이것도 0,5 이렇게 해주면 자, 이렇게 이쁘게 5칸씩 출력돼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값을 찍어주고, 이건 인덱스고 요거는 이제 어떤 그 형식을 나타내는 숫자나 문자들이 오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포맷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포맷 문자열이라고 하고, 얘는 우리가 교과서에 10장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참조해서 공부하기 바랍니다.